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와 광야 생활을 한 지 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을 때 산 아래 남아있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겼습니다. 이때 우상숭배를 주도한 삼천 명이 레위 자손들에 의해 도륙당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보다 황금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재물의 신으로 쫓은 사건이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다가 가나안 땅 문턱에서 돌아서야 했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사람의 안목과 계산으로 하나님을 불신하고 좌절했던 사건이었습니다. 고라와 다단, 아비람의 무리가 모세를 반역하다가 지휘관들 이백오십 명이 땅이 갈라져 죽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지배권을 차지하려는 세력 다툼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싯딤에 머물 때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다가 하나님의 진노로 이만 사천 명이 염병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이때 비느하스가 음행의 현장에서 시므리와 고스비를 창으로 찔러 죽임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가라앉게 했습니다. 이것은 육신의 정욕과 유혹에 쉽게 무너지는 인간의 연약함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음행 사건이 정리되자 남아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를 계수하라고 두 번째 인구조사를 명령하셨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는 군대 조직으로 편성하여 질서 있게 행진하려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는 군대를 재조직하고 땅 분배를 하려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인구조사 때 계수된 숫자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 때 계수된 숫자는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으로 천팔백이십 명이 줄었습니다. 다섯 지파가 줄었고 일곱 지파가 늘었습니다. 줄어든 지파는 루벤 지파, 시므온 지파, 갓 지파, 에브라임 지파, 납달리 지파였습니다. 루벤 지파의 감소 원인은 고라의 반역 사건과 연관이 있었습니다. 시므온 지파의 감소 원인은 음행 사건과 연관이 있었습니다. 늘어난 지파는 유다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 므낫세 지파, 베냐민 지파, 단 지파, 아셀 지파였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 때 계수된 사람들은 불행한 사건에 연루되지 않은 자들이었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인구조사의 결과에 대해 이렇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광야에서 원망과 불평을 일삼으며 거역했던 출애굽 일 세대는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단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성취됨을 보여주었습니다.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은 고난의 세월이었습니다. 당장 현실만 바라본다면 불평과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세월이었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이 죽고 넘어졌던 세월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전체적으로 크게 줄지 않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끝없는 패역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결과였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하루 우리의 삶이 힘들고 피곤하고 고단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고 계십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만 바라보면 염려, 걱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있습니다. 힘들어도 원망과 불평을 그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날마다 믿음의 행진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구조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